안녕하세요, 다니다티비입니다. 어, 저도 드디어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저는 집에 커피랑 설탕이 따로 없어서 믹스에 채를 쳐서 커피와 설탕을 따로 걸러서 커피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, 물 두 숟가락으로 만드는데 솔직히 물 두 숟가락으로 만들기 너무 뻑뻑해서 조금 더 넣었더니 아, 숟가락으로 사만 번 정도 쳐서 만들어진다는 거를 저는 거품기를 이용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쳤는데도 어, 영상 진짜 제, 잘 만드신 분들처럼 뻑뻑하게 되진 않더라고요.
그렇지.
솔직히 말씀드리면 한번 해본 사람으로서 그냥 국자에다가 설탕 넣어가지고 그 쪽자라고 하죠. 그렇게 그냥 달고나를 만들어서 커피 위에 우유 좀 섞인 라떼 같은 커피 위에 올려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
나는 지금 달고나 커피를 만들고 있지. 먹어.
물론 이게 지금은 뻑뻑해도 약간의 액체지만 달고나를 만들면 고체가 되는데 고체 달고나를 잘게 부셔가지고 위에 올려놓고 드시는 것도 꽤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카페 같은 곳에서 지금 그런 달고나 커피도 많이 만들어 팔고 있고요. 먹어보기도 했고요. 제 노력과 시간과 정성이 들어가서 그런지 맛있더라고요. 아마 숟가락으로 사만 번 저어가지고 드신 분들은 정말, 어, 맛으로 표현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엔. 어, <laughs> 아무튼 집에서 조금 여유 있을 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만들어 드시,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